안녕하세요. 전국의 선생님 여러분. 이번에 한자 연수로 인사드리게 된 박한신이라고 합니다. 신라 경덕왕 이래로 본격적으로 유입된 수많은 한자 어휘는 이미 우리말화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말을 자유자재로 제대로 정확히 구사하기 위해서라도 한자와 한자어휘 학습은 반드시 선행되어야 될 학습 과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선생님께는요, 두 가지 면에서 더더욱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현실적으로 학생들의 질문을 대비한다는 차원에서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각 과목을 강의하실 때 명료한 개념 학습을 통해서 교과목을 쉽고 재미있게 이해시키고 전달하실 수 있다는 차원에서 한자와 한자 어휘 학습은 중요하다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기존 쓰기 공부의 문제점은 손이 암기하면 외웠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쓰면서 외워도 시험장 갔다 오면 다 잊게 되는 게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자는 손이 아닌 머리에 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박한신이 제시하는 비법은 한자의 생성 원리를 역추적해서 분석과 종합의 원리로 한자를 자연스럽게 익히시도록 도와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평생 반영구적으로 한자와 한자 어휘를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분석과 종합의 원리가 박한신 강의의 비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평생 배울 주요 한자를 단기간에 정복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요순부터 하상주, 춘추 전국시대에 이르기까지 중국 고대 역사를 살펴보고 그 안의 성어를 정리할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중국의 역사, 철학, 문화의 내용을 이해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가치와 의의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자의 신, 박한신의 강의를 기대해 주십시오.